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성공의 길 세 번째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성공의 길 세 번째 시간으로 어느 나라, 몇 부 리그, 그리고 또 어떤 팀에게 어, 어떻게 연락처를 찾아서 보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려 하는데, 설명을 해드리기 앞서 이제 이력서를 좀 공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주변 사람들한테, 주변 선수들한테, 프로 선수들한테도 이제 저한테 이제 이력서를 많이 보내서 제가 확인을 해주고, 또 그 이력서를 이제 몇몇 아는 구단들한테 보내달라고 요청이 와서 제가 이력서를 몇 번 받아본 적이 있어요. 이력서들이 다 하나같이 똑같더라고요. 그러니까 딱 전형적인 한국에서 원하는 어, 이력서 양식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양식을 보여주고 싶은데, 이제 그 선수들의 어, 이력서를 보여드리는 건 개인정보이기 때문에 좀 그렇고, 제가 한 가지 되게 특별한 일이 있었었어요. 그게 언제였냐면 이천십일 년도에 어, 그 당시에는 드래프트라는 제도가 있어서 프로에서 대학이나 아마추어 선수들을 지명하는 제도가 있었는데, 거기서 많은 선수들이 지원을 했지만 프로에 못 뽑히기 때문에 정말 다음 시즌을 기약해야 되고 너무나도 힘든 시기를 보낸 선수들이 많았거든요. 그 겨울 이적 시장에. 근데 경남에프씨에서 정말 이례적으로 공개 테스트를 열었어요. 하도 간절하고 절실한 선수들이 많아, 많다 보니까, 그래서 공개 테스트를 열었을 때 제가 지원을 했는데, 그 경남에프씨 구단 홈페이지에 이력서를 어, 지원하는 양식을 올렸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이력서를 지원하는 양식을 이제 작성을 해서 경남에프씨에 보냈었는데, 그때 그 양식이 아직까지 저한테 있어서 어떻게 이력서를 작성하라는 양식을 이제 올렸는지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남에프씨 이천십이 년 신입선수 공개 테스트라는 이제 모집 공고가 있죠. 이 모집 공고 옆에 보면은 어, 경남에프씨 신입선수 공개 테스트 참가 신청서 예시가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지우고 똑같이 제 이름을 쓰면 돼요. 이렇게 지경훈 쓰고 생년월일 쓰고 사진도 첨부하고 전화번호, 현재 소속, 뭐 집주소, 이메일 주소, 키, 신장, 그리고 뭐 체중, 주 사용발 이렇게 다 나와 있어요. 포지션. 그리고 되게 우리나라만의 볼 수 있는 거죠. 병역, 현재 미필인지 아니면은, 어, 군필인지 뭐 이런 거 나와 있고, 자신의 장점을 간단하게 기술하시오. 여기 가로 안에 간단하게 기술하시오 보이시죠? 이거는 좀 더, 이거는 좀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출신 학력, 학력 나와 있고, 대표팀 경력, 주요 수상 경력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게 다예요, 여러분들. 이게 경남에프씨에서 원하는 이력서는 내, 우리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선수를 선발하겠다. 그러니까 이 이력서를 지원을 하면은 모든 선수들이, 지원한 선수들이 테스트를 보는 게 아니에요. 여기에서 이제 선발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 이력서에서 학교가 출신 학교가 좋지 않다던가 아니면은 백 미터가 느리다던가 이러면은 걸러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저는 이런 정말 딱딱하고 딱 볼 것만 보는 이런 이력서는 한국에서만 먹힌다라는 걸 여러분들한테 알려주고 싶, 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만든 이력서를 이제 공개할 텐데, 어, 자, 일단 보시면은 저는 네모 칸막이가 아예 없어요. 어, 저는 제 한글 이력서를 영어, 중국어, 일본어로 세 개 번역한 게 있어요. 왜 이렇게 번역을 했냐면 일단 중국이랑 일본은 아시아 국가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기회가 날 수 있고, 또 아시아 선수고 한국 선수로서 이 주변 국가에서 워낙 이미지가 좋기 때문에 항상 저는 기회를 노렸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중국어, 일본어, 영어 정도는 번역해두는 게 좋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자, 이력서를 보시면 일단 영어로 이름이 돼 있고, 어, 그리고 전화번호 돼 있고, 그리고 이메일 주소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어, 지스타 있고 뒤에 제 이메일 주소가 네이버로 돼 있죠. 네이버. 이 네이버 이메일 주소는 여러분들 진짜 잘 기억하세요. 엄청 중요한 얘기가 나올 테니까 네이버 주소 잘 기억해 두시고, 뭐 사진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제 신장과 체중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포지션, 제가 볼 수 있는 포지션도 저는 한 군데만 쓰지 않았어요. 예를 들어서 중앙수비도 쓰고 수비형 미드필더도 쓰고 뭐 사이드백도 쓰고 하면은 약간 좀 더 전문적이지 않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어, 외국 같은 경우에는 어, 여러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는 선수구나 라고 좀 더 좋게 이미지를 생각하기 때문에 포지션 두세 개 정도는 썼으면 좋겠어요. 저는 여기서, 어, 왼쪽 오른쪽 백도 말을 한 건데, 여기서 약간 좀 더 어필을 하자면은 양발을 사용할 수 있다, 약간 이런 메시지도 담겨 있었고, 자, 아까 경남에프씨 이력서에 보시면은 자신의 장점을 간단히 기술하시오 라고 써져 있잖아요. 간단히. 자, 이렇게 간단히 쓰면은 어, 여러분들이 뭘 잘하는지 이력서만 가지고 사실 경남에프씨 같은 구단에서는 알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제 기술적 능력을 길게 썼어요. 저는 뭐 헤딩도 잘하고 인터셉트 후에 패스 연결도 잘하고, 어, 뭐 이런 식으로 일부러 길게 빵빵 걷어내지 않고 이런 기술적, 어, 장점을 썼기 때문에, 여기서 한 가지 좀 더 짚어보자면은 경남에프씨와, 어, 지금 제가 만든 이 이력서를 똑같은 구단에 보냈을 때 구단에서는 약간 이런 입장일 수 있겠죠. 우리는 지금 인터셉트 잘하고 길게 걷어내지 않고 그런 선수가 필요한데, 경남에프씨 같은 양식으로 봤을 때는 이 선수가 뭘 잘하는지 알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할 말만 하게 써있기 때문에. 하지만 제 이력서를 봤을 때는 어, 그렇지 않겠죠. 당연히. 어, 이런 이런 능력이 있겠구나. 어, 이 선수 좀 약간 관심이 간다. 최대한 관심을 끌 수 있는 쪽은 당연히 제 이력서겠죠. 자, 그리고 밑으로 내려와서 수상 경력, 그리고 제가 선수 때 입상 경력이나, 어, 출신 학교 같은 거, 출신 이제 학교나 팀 이런 거 나와 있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축구 선수다 하면은 축구 선수 말고 어, 다른 것도 좀 보거든요. 한국 같은 경우에 프로 구단에서 사실 축구만 잘하면 되고 그 선수가 얼마나 어떤 팀에서 전문적으로 축구했는지 그런 거에 중점을 두지만, 약간 미국이나 이제 유럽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경험들도 되게 높게 평가를 해줘요. 그래서 저는 애들을 축구 가르쳤던 경험도 있고, 그리고 또 헬스 트레이너로 일했던 경력도 이제 좀 적어놨어요. 자, 그리고 보시면 성공의 길 첫 번째와 두 번째 시간에 말했던 거죠. 바로 비디오 영상 편집하는 방법. 저는 이걸 연도별로 다 작성을 했는데, 제가 이제 이 이력서를 구단에 보냈어요. 구단에 보내면은 구단에서 제 이력서를 읽다가 어, 비디오 링크가 있네? 하고 눌러보겠죠. 이렇게 누르면은 바로 이렇게 나오죠. 자, 이렇게 뜨고, 자, 경기가 이제 경기 플레이 영상이 이제 나오는데, 여기서 보시면은 맨 처음에 제 이름이 나왔고, 그리고 나서 어, 아까 이력서와 같이 체중과 키와 생년월일과 어, 국적이 나와 있어요. 이력서에도 썼는데 굳이 영상에도 쓸 필요가 있겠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력서를 안 본 사람들도 제 영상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필요한 내용, 어, 생년월일, 키, 신장이나 그리고 국적 이런 거는 무조건 적어 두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재생을 하면 이제 뭐 경기 이제 영상, 플레이 영상들을 이제 보겠죠. 자, 보다 보면 마지막에 이제 끝나갈 때쯤에 여기다가 경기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메일 주소를 또 하나 적어놨어요. 제가 아까 잘 기억하라 했던 것 중에 제 이력서에 보시면은 맨 위에 네이버로 제 메일 주소가 돼 있죠. 근데 왜 지금 경기 영상에는 지메일로 돼 있냐? 이게 정말 중요해요, 여러분들. 이거 정말 꿀팁이니까 여러분들도 꿀팁이라고 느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왜 이게 꿀팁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텐데, 제가 어, 이력서를 A라는 구단에 보냈는데 이 A라는 구단에서 제 이력서를 보다가 어? 경기 영상이 있네? 하고 눌러봤어요. 눌러봤는데 마지막에 이메일 주소가 있으니까 만약에 구단에서 답장이 왔는데 지메일로 왔다 하면은 당연히 저는 아, 경기 영상을 끝까지 봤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실제로 제가 홍콩 구단하고 계약을 할 때 저는 홍콩 구단에서 너 지금 어느 나라에 있고 너 우리가 지금 부르면 올 수 있고 그리고 얼마를 받고 싶냐 라는 질문을 어느 메일로 받았냐면은 지메일로 받았어요. 지메일로. 제가 왜 메일을 다르게 했냐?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왜 메일을 다 다르게 했냐면은 홍콩 구단에서 그랬죠. 얼마를 받고 싶냐고. 머리 싸움에서 이미 제가 이기고 들어간 거예요. 얼마를 받고 싶냐고 했을 때 이 구단이 조금 빨리 선수가 필요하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조금 더 제가 생각하는 금액보다 많이 불러도 돼요. 자, 다시 한 번 더 정리를 해드릴게요. 제가 메일을 보낼 때는 다음으로 메일을 보냅니다. 다음으로 메일을 보내고 이력서에는 네이버로 적혀 있고, 그리고 영상에는 지메일로 돼 있고, 이 순서가 바뀌어도 상관없냐? 사실 상관이 있어요. 여기서 또 한 가지 꿀팁이 들어갑니다. 왜 다음으로 첫 번째로 보내야 되냐면은 다음에는 이런 기능이 있어요. 제가 메일을 보냈는데 상대방이 읽었는지 안 읽었는지 확인할 수 있는 수신 확인 기능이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보낸 메일함 옆에 다음입니다. 보낸 메일함 옆에 수신 확인이라고 있죠. 이걸 누르면은 이렇게 읽지 않음, 읽음, 발송 실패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구단의 이력서와 함께 이메일을 보냈는데 읽었는데 답이 없다 하면은 그 팀에서는 관심이 없다던가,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보낸 그 메일 주소가 구단 관계자와는 좀 별로 관련 없는 약간 티켓팅 부서에 들어가 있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다시 답장이 올 때까지 다시 다른 연락처 찾아서 보내면 되는 거예요. 답장 올 때까지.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메일 이력서를 보낼 때는 첫 번째는 다음이 돼야 된다는 거. 이력서에 지메일이 되고 영상에 네이버가 되고 이런 건 순서는 상관없어요. 첫 번째로 보내야 되는 메일 주소는 저는 다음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이력서 맨 마지막 부분을 보면은 레퍼런스라고 해서 추천서가 있어요. 추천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선수가 축구뿐만이 아니라 인성은 어떤지, 이 선수가 그동안 살아왔던 건 어떤지에 대해서 중요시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추천서에 지경훈이라는 선수가 아닌 사람에 대해서 추천을 해줄 수 있는 그런 분들의 추천서를 좀 적었어요. 저는 교회를 다니기 때문에 뭐 목사님, 목사님이라는 추천서를 받으면은 구단 입장에서는 신뢰도가 백 퍼센트 올라가겠죠. 그리고 어, 대학교 감독님, 유비씨 대학교 감독님, 그리고 캐나다 여자 국가대표 코치님, 약간 사회적 지위가 있으신 분들의 이제 추천서를 받아서 제가 그분들에게 허락을 받고 이렇게 추천서를 썼습니다. 뭐 은행원도 있고 많으면 많을수록 뭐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제 이력서는 여기까지인데, 아까 경남에프씨에서 작성을 했던 이력서 양식하고 지금 여러분들의 이력서하고는 어떤지 한번 비교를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좀 더 딱딱하지 않고 좀 약간 자연스럽게 말할 수 있는, 할 말만 하는 게 아니라 절실하다는 거를 이력서에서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사실 제 이력서하고 경남에프씨 이력서하고 내용은 별반 다를 게 없어요. 똑같아요. 이미 들어가 있는 내용은 똑같은데 좀 더 부드럽고 상대방에게 절실함과 의지를 보여줄 수 있다는 차이가 있는 거죠.
이렇게 해서 제 이력서를 보여드렸는데, 자, 오늘 여러분들은 이 이력서를 보시고 꼭 이게 정답은 아니지만 잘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의 이력서에 많은 시간과 정성을 투자해서 구단의 이력서를 보냈을 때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답장 올 수 있는 확률과 기회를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구단 연락처를 찾고 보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